헤헤헤, 귀여워. 두 번째래, 제이야, 두 번째. 제이 어디가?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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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이쪽으로 가야지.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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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laughs> 아, 귀여워. 야, 너도 배불러야지 기분이 좋구나.
소라야, 제이 손잡고 가봐. 뒷모습으로 찍어줄까, 앞모습?
손잡자.
아니야.
제이야, 엄마랑 손잡고 가자.
아니야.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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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가보자.
아니야, 엄마랑 손잡자.
손 흔들어줘, 손.
엄마,
고추, 고추, 고추. 가보자, 가보자.
엄마도 저기 배 있는 거 배 몰라?
그래, 배 볼래, 엄마도. 제이야! 배도 있고, 그지?
엄마 봐줘.
저기 배 있어, 그지?
배가 배가 살라고 해줘.
<laughs> 강.
강이야, 강, 제이야.
배가 강에 둥실둥실 떠있네?
엄마 저기 배 차
살금살금이라도 저, 던지고 싶었어?
그럼 아빠가 돌멩이 하나만 딱 던져보는 거야.
제이 마스크 좀 잠깐 빼주자.
저 귀 안 아팠어? 귀 아팠겠는데?
그치? 근데 또 마스크 잘해요, 우리 아들은.
살금살금. 그렇지. <laughs> 잘했다, 박수.
아이고야.
돌멩이 안녕. 잘 살아.
저기 있는 배가 배가 흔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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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네.
어. 그지, 배들이 둥실둥실 오지.
둥실 둥실 떠내려오네.
엄마 저기 배죠.
어, 저기도 배가 있어.
아, 배죠.
어.
아.
배가 몇 개 있어요?
누구나.
두 개나 있어요.
내가 안녕.
아, 안녕.
화장실 되게 살벌하네.
지우야, 맛있어, 오렌지 주스?
음, 오렌지 주스 맛이야.
<laughs> 무슨 맛이야?
오렌지 주스 맛이야.
아, 그래?
아빠, 아빠, 아빠,
제 아빠한테 뛰어가! 아빠! 아빠! 옳지, 옳지. 자, 시작.
약합니다.
재밌었어? 엄마 소리 들어줘. 안녕.
너희 안녕!
에요? 갑니다, 갑니다.
어, 오세요, 오세요. 우와. 어린이. 어, 이리 와. 어, 출발해. 이리 와.
뭐라고?
오늘 바빴지?
오늘 바빴어? 우리 바쁘게 움직였지?
응.
어때? 재밌었어?
응.
정말? 엄마랑 아빠랑 어디 어디 갔어?
응.
이거 빨리 정착시켜.
아, 잠깐만.
안 돼. 여기에도 이거 판이 있어. 아이, 잠깐만, 잠깐만.
장으로 할 겁니다.
그랬어. 그 다음에
아니라고 이거. 아니, 맞다고 맞다고.
살금살금 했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빙글도 줍니다.
맞잖아. 맞잖아. 디리딘. 근데 왜 캐릭터 어디지? 스티브가 일하는 거야.
갑니다.
그 다음에
야, 괴물들은 여기에서만 살아.
그 다음에 괴물을 줍니다.
여기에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저녁마다 여기에서 놀 거야.
누캐공주
아침엔 여기로 가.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 폭탄 설치하고 뽕알이 터져. 그리고 여기에도 좀비가 있는 설치가 돼 있어.
어.